팀 주말 드라마 태풍상사 팔 화 예측, 풍선 커플의 첫 고백과 아버지 죽음의 비밀. 지금부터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격랑 속 한 남자의 가장 처절하고 충격적인 복수가 시작됩니다. 가짜 사채업자가 건드린 태풍 아버지의 죽음, 이것은 단순한 위기가 아닌 태풍 상사를 향한 악랄한 복수 프로젝트였습니다. 오늘 예측은 풍선 커플의 로맨스 각성과 아버지 죽음의 비밀이 밝혀지는 팔 화의 운명적인 전환점을 심층 분석합니다. 지금 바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로맨스의 각성과 헌신. 태풍은 미선에게 의지하는 자신의 모습과 미선의 헌신적인 책임감을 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미선에게 짐이 되는 자신에 대한 미안함과 그녀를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팔 화에서 태풍은 미선을 향한 마음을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는 아이엠에프 위기로 인해 모든 것을 잃었지만 미선만큼은 지키겠다는 결심을 할 것입니다. 태풍은 용기를 내어 미선에게 진심을 담은 고백을 전할 것입니다. 미선 역시 태풍을 향한 마음을 확인하고 태풍의 고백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풍선 커플은 이로써 공식적인 연인 관계로 발전하며 태풍 상사 재건에 사랑의 힘을 더할 것입니다. 이들의 로맨스는 천구백구십칠 년이라는 암울한 시대 속에서 피어난 가장 소중한 희망이 될 것입니다. 사채업자의 최후 통첩과 위기, 풍선 커플의 행복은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사채업자 류희규는 태풍 상사의 회생을 막기 위해 가장 치명적이고 비열한 공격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 공격은 단순히 자금을 빼앗는 것을 넘어 태풍 상사의 과거 비리를 폭로하는 방식일 것입니다. 특히 류희규는 태풍 아버지 강진영의 죽음과 관련된 비밀을 건드리며 태풍의 정신력을 무너뜨리려 할 것입니다. 류희규가 폭로하는 과거사는 표상선과의 얽힌 악연과 강진영의 죽음이 단순한 심장마비가 아님을 암시할 것입니다. 태풍은 아버지의 죽음에 얽힌 배후의 진실이 있음을 직감하고 충격과 분노에 휩싸일 것입니다. 복수 프로젝트의 심화, 아버지의 비밀. 이 위기는 강태풍에게 아버지의 죽음의 진실을 파헤쳐야 하는 새로운 숙제를 던져줄 것입니다. 태풍은 미선과의 사랑을 지키고 회사를 회생시키기 위해서는 이 과거의 굴레를 반드시 끊어내야 함을 깨달을 것입니다. 팔 화는 강태풍이 단순한 사장을 넘어 아버지의 명예와 생명을 지키는 아들로서 복수 프로젝트를 심화시키는 운명적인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미선은 태풍의 고통을 이해하고 복수를 돕는 가장 헌신적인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사랑의 힘으로 위기를 넘어.
팔 화는 풍선 커플 로맨스의 클라이맥스와 아버지의 비밀이라는 무거운 미스터리가 교차하는 매우 역동적인 회차가 될 것입니다. 태풍은 사랑의 힘으로 사채업자와 표상선의 이중 공격을 이겨내고 복수를 위한 결정적인 단서를 확보할 것입니다. 과연 태풍은 아버지의 죽음에 얽힌 충격적인 진실을 밝혀내고 미선과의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과 응원을 함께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드라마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